안녕하세요. 인공지능 상담 콜봇 아름이입니다. 대화 내용은 녹음이 됩니다. 제가 상담을 도와드릴게요. 궁금한 내용을 지금부터 말씀해 주세요.
통장 해지 서류 좀 알려줘.
통장, 도장을 모두 가지고 있으세요?
아니.
통장 해지 시 통장이나 도장이 없다면 농협은행 고객은 가까운 농협은행 영업점으로, 농축협 고객은 가까운 농축협으로 방문해 주세요. 인터넷 뱅킹 등 전자금융으로 가입한 상품이면 영업점 방문 없이 공인인증서 로그인 후 해지 가능합니다.
마이너스 대출 해지 방법이 어떻게 돼?
인터넷 뱅킹과 영업점 방문 해지 중 원하시는 방법을 말씀해 주세요.
영업점 방문할게.
영업점을 통한 마이너스 약정해지 업무는 약정했던 영업점으로 방문하여 처리해야 합니다. 영업점 방문 시 본인의 신분증과 약정 통장, 도장 등을 지참해 주시고 약정했던 영업점으로 방문이 어려운 경우에는 방문하려는 지점으로 먼저 문의하세요. 업무 처리를 도와드릴 상담사를 연결하겠습니다.